안녕하세요. 아주대병원 신장내과의 박인휘입니다.
오늘은 신장 기능이 저하될 때 나타난다는 신부전증에 대해 이야기해 볼 건데요. 병에 대한 이해에 앞서서 신장이 어떤 기능을 하는지부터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문으로는 신장이라고도 하고 한글로는 콩팥이라고 하는데 이 모양처럼 콩하고 팥 모양처럼 생겼죠. 심장이 한번 짜주면 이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심박출량이 콩팥으로 가는 굉장히 중요한 일들을 하겠죠. 노폐물을 내보내는 기관을 하죠. 또 알뜰하게 우리 몸에 있는 영양분이 나가지 않도록 재흡수하는 그런 역할도 하게 됩니다. 또 우리 수분 평형을 조절해서 많이 붓지 않게 전해질이 많이 쌓이거나 모자르지 않게 조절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또 비타민 D가 활성화되는 곳이기도 해서 우리 몸의 뼈를 튼튼하게 해주기도 하고요. 혈압을 조절해주는 호르몬이 나오게 되죠. 그래서 콩팥 기능이 정상적으로 유지돼야 혈압이 잘 유지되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신부전증에도 종류가 있다고 들었는데 어떤 종류인 건가요?
네, 먼저 신부전증이라는 말이 많이 안 쓰고요. 어, 질환이나 기능 저하라는 말을 씁니다. 그래서 신장도 어, 신기능 저하라는 이야기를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급성 신기능 저하가 있을 수 있겠고요. 만성 신질환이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약이나 사고나 어떤 출혈이나 이런 것으로 인해 일시적으로 신장 기능이 떨어졌다가 한 삼 개월 내로 다시 회복하는 경우 급성 신기능 저하증이라는 이야기를 쓰고요. 회복되지 못하고 삼 개월 이상 나빠지는 경우를 만성 신기능 저하증이라는 말을 사용하게 됩니다.
신기능 저하는 왜 생기는 건가요?
출혈이 과다하게 돼서 콩팥으로 피가 못 간다든지 아니면 탈수로 인해서 몸에 혈장량이 부족해서 피가 콩팥으로 갈 정도로 충분하지 않은 경우에도 손상을 받을 수도 있고 약제들로 인해서 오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만성적으로 온다면은 당뇨가 가장 큰 원인이 되겠고요. 고혈압, 사구체 신염이라는 것이 있는데 콩팥 내에 특별히 염증이 생기는 병들이 있습니다. 뭐 유전적으로 내려오는 신질환이 있거든요. 어, 그런 것도 원인이 될 수 있겠습니다.
어떤 증상들로 신기능 저하증을 의심할 수 있을까요?
콩팥이 하는 기능을 이해하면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노폐물이 이제 쌓이게 되면은 나가야 될 게 나가지 못하기 때문에 식욕이 저하가 된다든지 몸이 많이 붓는다든지 빈혈이 교정이 안 된다든지 뼈가 약해진다든지 혈압 조절이 잘 안 된다든지 우리가 증상으로 알 수 있는데요. 콩팥 기능이 많이 나빠졌을 때 나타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증상만으로 콩팥이 나빠졌나 좋아졌나를 쉽게 알기는 어려운 경우도 많아서 정기적인 검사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제 급성적으로 생기는 일들 경우에는 뭐 갑자기 많이 붓는다든지 갑자기 혈압이 올라간다든지 이런 것들은 일찍 눈치를 챌 수도 있겠지요.
그 아침에 일어나면 잘 붓는 사람들이 그런 거랑은 별개로 정말 많이 붓는 거인 건가요?
네, 보통 신장 기능이 떨어져서 붓는 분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좀 더 많이 붓게 되고, 제일 민감한 부위가 우리 정강이 앞이거든요. 판판한 부분을 눌러보시면 움푹하게 들어가서 안 나온다든지 손가락 자국이 남아있다, 이런 거는 상당히 많이 부어있는 거죠.
진단은 어떻게 하게 되나요?
오줌 검사에서는 혈뇨나 단백뇨가 있는지 없는지를 보고 알 수 있겠고요. 혈액 검사에서는 우리 몸의 대표적인 노폐물 물질인 크레아티닌이 얼마나 우리 몸에서 잘 나가고 있느냐, 크레아티닌 청소율이라고 하는데요. 그 청소율을 계산해서 노폐물을 내보내고 있는지 추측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초음파나 씨티를 통해서 콩팥의 구조적인 모양이 이상이 있지는 않은지 우리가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무슨 병이 있는지 알기 위해서 신조직 검사라는 것이 필요할 경우가 있습니다. 백만 개 정도의 사구체가 있는데 찔렀다 빼면 특수한 바늘이라서 그 안에 조직이 나오게 되거든요. 사구체 주변에 있는 혈관 혹은 세뇨관 같은 것들을 뽑아내서 현미경으로 이제 보게 되면 어떤 병인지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치료는 어떻게 하는지가 궁금해요.
병이 생긴 이유가 콩팥 외에 당뇨병이나 고혈압이나 뭐 자가면역 질환이나 이런 것으로 인해 콩팥 기능이 떨어졌다면 그것을 먼저 잘 치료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신장내과에서는 그런 것에 대한 피해가 최소한이 되도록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또 콩팥 자체 내에 병이 생긴 병이라면 어떤 병이냐를 알아내서 거기에 맞는 치료를 해야 되겠죠.
가장 심할 때는 투석도 한다고 들었는데 종류가 여러 개라고 들었어요.
만성신질환을 어, 한 다섯 단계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사구체 여과율이나 아니면 혈뇨나 단백뇨가 나오는 정도에 따라서 오 단계가 되면 투석이나 혹은 이식 받아야만 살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혈액투석이라는 거는 피를 정화시켜 줄 수 있는 기계로 연결을 해서 피가 가게 한 다음에 깨끗하게 해준 피를 다시 몸속으로 들어오는 것들을 하게 되는데, 보통 일주일에 한 세 번 정도 받게 되고요. 장점인 경우에는 주기적으로 모니터링을 받고 스크리닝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이 있고요. 단점이라는 거는 일과 시간을 빼서 가야 된다는 게 좀 단점일 수 있고, 병원에 오지 않아도 투석할 수 있는 경우가 복막투석, 복강 안에 투석액을 넣으면 혈액에 있는 노폐물들이 삼투압에 의해서 빠져나옵니다. 그것들을 보통 여섯 시간 혹은 열두 시간 저류에 넣었다가 빼놓는 거죠. 그게 오줌이 되는 거죠. 그렇게 우리 몸을 정화시켜 주는데 도움을 주게 됩니다. 신장 이식은 혈연관계에 대한 이식이 있을 거고, 혹은 전혀 모르는 사람이 줄 수도 있고, 혹은 뇌사자가 주실 수도 있고, 그런데 이론적으로 그분이 오십 점, 오십 점 합해서 백 점짜리 콩팥을 가지고 있다면 하나를 주게 되면 오십 점 정도의 콩팥을 갖게 되는 거죠. 하나밖에 없게 되면은 콩팥이 보상적으로 기능이 올라가게 됩니다. 오십 점 이상 되면은 많은 증상들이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삶을 영위하실 수가 있게 되겠는데, 자기 것이 아니기 때문에 거부 반응이 끊임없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것을 억제하기 위해서 면역 억제제라는 것을 계속 먹어야 되고, 면역을 억제되면 감염의 우려가 올라갈 수 있죠. 줄타기를 잘해서 이 콩팥을 계속 유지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결국엔 자기 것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씩 신장 기능이 떨어지는 게 사실입니다. 그러면 다시 혈액투석이나 복막투석으로 돌아가야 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죠. 그리고 상식적으로 콩팥도 짜게 먹는다든지 아니면 너무 과체중이 된다든지 흡연을 한다든지 이런 생활 습관과도 굉장히 밀접한 영향을 미치거든요. 우리 몸은 다 한 몸이기 때문에 건강한 생활 습관을 갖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겠습니다.
한 번 망가지면 다시 좋아질 수 없다고도 들었는데 이것도 맞나요?
원인에 따라서 좀 다를 것 같습니다. 혈압이 떨어질 정도로 혈압약을 많이 들으셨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일시적으로 떨어졌거나 약물 농도가 일시적으로 높아서 생기는 경우가 많은데, 그것들이 없어지거나 혈압이 다시 올라가게 되면 다시 회복되는, 만성적으로 관리해야 되는 병들 있잖아요. 도려낼 수 있는 병이 아니기 때문에 질환은 계속 진행하겠죠. 우리 산불을 좀 비유를 듭니다. 안 탄 구역이 있고 지금 타고 있는 구역이 있을 텐데, 타고 있는 구역을 최대한 빨리 꺼서 보존하는 것이 보통 산불을 진화하잖아요. 탄 것은 어쩔 수 없죠. 안타깝지만 재빨리 찾아내서 더 이상 타지 않도록 일찍 검사하고 조기에 치료를 해야 된다, 이렇게 설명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신기능 저하증을 앓고 있는 환우와 보호자에게 해주고 싶은 조언이 있으실까요?
콩팥이 굉장히 중요한 장기인 것은 맞습니다. 그만큼 또 콩팥은 여유로운 콩팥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독소나 어느 정도의 충격은 많이 흡수하고 또 백 퍼센트로 회복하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염려하시지 말고 신장 기능이 정확히 어느 정도 또 어떤 상태인지 확인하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병이 있다 하더라도 모두가 다 나빠지는 것은 아니고 회복되는 경우도 많이 있으니까 용기를 내시면 좋겠고요. 이미 나빠져서 투석을 받거나 혹은 이식을 받는 분들도 건강히 생활을 영위하시는 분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받고 계시는 치료를 잘 이용해서 삶을 영위해 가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세요.